<laughs> 제가 오늘 점심을 못 먹었어요. 시간이 놓쳐가지고. 근데 점심이 저한테 정말 소중한 한 끼거든요. 지금 시간은 지금 몇 시지? 지금 한 5시 30분 정도 됐거든요. 6시가 넘기 전에 빨리 뭔가를 먹어야 하기 때문에 치킨을 사갖고 왔어요. <laughs> 네, 치킨을 사갖고 왔습니다. 다리만 5개. 한 마리에 다리가 2개씩이니까 5개면 2마리 반인 거예요. 근데 제가 낮에 점심시간을 놓치고 낮에 좀 걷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운동을 하고 도저히 배가 고파서 안 되겠더라고요. 이렇게 공복으로 너무 오랜 시간을 놔두면 안 될 것 같아서 뭐를 먹을까? 단백질을 보충을 해줘야 될 것 같아서 치킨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집 앞에 있는 옛날 통닭집에 가서, 제가 치킨을 되게 좋아해요. 정말 많이 참고 있는 거예요. 네, 딱 이렇게 5개. 아이고, 네, 보이시나요? 저는 5개 다 먹을 거예요. <laughs> 근데 맥주 이런 거는 안 마셔요. 제가 우유를 되게 좋아해서 우유랑 치킨이랑 같이 먹거든요. 밥 먹을 때 우유를 참 많이 먹는 편이에요. 그리고 우유 제품을 되게 좋아해요. 자, 그러면 바로 튀겨갖고 온 바삭한 치킨을 먹겠습니다. 역시. 맛있어요. 저는 음식이 항상 맛있어요. 뭐든지 맛있어요. 별로 가리는 음식이 없어서. 왜 집에서 모자를 샀냐고요? 아까 운동하고 다 씻고 난 다음에 이제 젖은 상태에서 이제 외출을 해야 돼서 모자를 쓰고 나갔거든요. 지금, 외출이 아니고 치킨을 사러. <laughs> 벗을 수가 없어요, 지금. 브랜드 치킨 이런 것도 되게 맛있지만 여러 가지 있잖아요. 굽는 것도 있고 튀기는 것도 있고 올리브유에 튀기는 것도 있고 치킨 브랜드가 정말 많아서. 근데 저는 이렇게 바짝 튀기는 시골 통닭 같은 건 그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전기구이 한 것도 되게 장작구이로 해서 왜 바짝 구워갖고 기름이 쪽 빠져 있는 상태 있잖아요.
그렇게 이렇게 바짝 구워진 거랑 바짝 튀겨진 치킨을 좋아해요. 그래갖고 제가 좀 어렸을 때 그 할아버지 치킨이 되게 유명했었단 말이에요. 우리나라 치킨 브랜드 그렇게 많지 않았을 때. 근데 그거는 약간 튀김옷이 두껍잖아요. 그리고 약간 질퍽질퍽하고 별로 안 좋아했었어요. 지금도 별로 안 좋아해요. 저는 이렇게 바짝바짝 튀겨진 거. 그리고 닭가슴살 안 좋아해요. <laughs> 이게 퍼석퍼석한 살 싫어하고, 닭날개 이런 거 좋아해요. 살이 별로 없는데 요즘엔 닭 목도 살 이렇게 발라가지고 굽잖아요. 닭 모가지 살이라 그러던가? 아무튼 닭목에서 무슨 고기가 얼마나 나올까 싶은데 한번 가서 먹어봤거든요. 제법 많이 주더라고요. <laughs> 제가 미국에 가 있을 동안 짧게 9박 10일 가 있었는데 그 짧은 시간에 살이 찌더라고요. 식생활이 저희랑 많이 다르잖아요. 일단 그냥 사이드 음식을 우리처럼 이렇게 채소를 곁들여 먹을 수 있는 그런 문화가 아니더라고요. 뜨거워. 근데 <laughs> 없는 게 아니라 다 각각 주문을 해야 되니까 너무 어렵잖아요. 그리고 많이 안 주문하고 단품으로 먹을 수 있는 걸 주로 먹었단 말이죠. 이게 정말 피곤해서 그랬는지 너무 붓기도 많이 붓고, 처음에 가서 첫째 날 찍었던 사진과 집에 올 때쯤에 대해서 찍었던 사진이 확연히 다른 거예요. 저희가 깜짝 놀랐잖아요. 그걸 보고. 제가 오자마자 하루 쉬고 바로 또 제주도로 가게 됐잖아요. 시차 적응도 안 돼 있는데 과연 제가 제주도로 갈 수 있을까 싶었는데 또 막상 갔는데 움직이게 되더라고요. 근데 코스를 다 오름 올라가고 막 이런 코스를 <laughs> 담아갖고 <laughs> 정말 너무 많이 걸은 거예요. 그래갖고 제주도에 있는 동안 그 부기가 싹 빠져갖고 왔어요. <laughs> 너무 좋아. 근데 아직도 이상한 시간에 잠이 깨요. 정상적이진 않아요. 그냥 정상인처럼 보이려고 생활은 하는데 말도 안 되는 시간에 졸려요. 뭐 예를 들어서 어떤 날은 막 8시에 너무 잠이 오고, 예, 그럼 그때 자면 안 되잖아요. 그럼 또 막 버틴단 말이죠. 그리고 제가 뭐 10시, 11시에 자본 적이 없는데 그렇게 그 시간에 졸려요. 너무 졸려요. 그냥 자면 될까 싶은데 아니에요. 자면 또 이상한 새벽 시간에 깨요. 4시 막 이렇게 깨요. <laughs> 이제 제대로 이제 몸이 정말 적응을 해서 원래 페이스로 돌아오는데 한 2주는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2주는 지났는데 애매한 거죠. 아무 때나 자고 아무 때나 깨고. <laughs> 천천히 먹어야 돼요. 제가 혼자 먹다 보니까 너무 빨리 먹더라고요. 그러면 안 된대요. 저 되게 깨끗이 먹어요. 다 먹어요. <laughs> 안 남겨요. <laughs> 제 옆에서 친구들이 막 가운데만 살만 딱 먹고 다 버리면 제가 막 뭐라 해요. 다 먹으라고. <laughs> 네, 2개 먹었습니다. 제가 먹방 유튜버 하시는 분들처럼 그렇게 잘 먹지는 못해요. 많이도 못 먹고, 그치, 많이 먹어야 되는데 많이를 <laughs> 못 먹어요. 그게 제일 단점인 것 같아요. 근데 많이 먹으면 안 돼요. 살쪄서. 그분들 관리하시는 거 보면 어떻게 저렇게 하실까 싶을 정도로 되게 잘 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골고루 잘 먹어요. 그리고 조금 양이 많지 않아서 그렇지 되게 맛있게 잘 먹어요. 그리고 진짜 맛있어요. 그러니까 다행인 거죠.
소리 들리세요? 화면에 가까이 가면 안 되겠구나. <laughs> 민망하구나. <laughs> 죄송해요. 가까이 가서. 마이크를 썼어야 되는데 핸드폰으로만 촬영을 하려니까 마이크를 연결 안 했어요. 살 것 같아요. <laughs> 정말 참았다 먹는 거예요. 치킨이 먹고 싶어갖고 아는 언니한테 얘기했어요. 한번 만나자고. 그럼 난 딱 두 조각만 먹겠다고. <laughs> 3개 먹었습니다. 이제 2개가 남았습니다. 빨리 먹을 거예요. 음식 혼자 먹으면 안 되는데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밥을 같이 먹으면서 밥 먹으면서 나오는 정이라는 게 있잖아요. 요즘 사람들은 너무 음식을 혼자서 먹는 것 같아요. 그게 너무 아무렇지도 않고 그러다 보니까 화면을 켜놓고 먹잖아요. TV를 보면서 먹는다든지 유튜브를 보면서 먹는다든지. 제가 진짜 굶어야 되는 그런 조절을 할 때 제가 먹방 유튜버 찌양 거를 <laughs> 켜놓고 <laughs> 되게 위로를 많이 받았어요. 정말 맛있게 먹잖아요, 찌양이. 근데 이왕이면 좋은 사람들이랑 같이 마주 앉아서 같이 식사를 해야죠. 그러면서 이제 수다를 떨잖아요. 이게 맛있네, 어쩌네, 여기가 어떻네, 저떻네, 다음에 또 뭐가 맛있네, 뭘 먹으러 가네, 마네, 막 이러면서. 그래서 가끔 제가 자주 어울리는 그 배우 언니들하고 뭘 먹으러 가면 너무 재밌어요. 다들 관리하신다고 그렇게 많이 안 드시거든요. 근데 어쩌다 만나서 이렇게 먹으면 이제 그날은 완전히 해제되는 거예요. 그냥 배부를 때까지 <laughs> 먹는 거예요. <laughs> 그리고 서로 막 미안해, 죄책감 느끼고.
근데 제가 되게 본받을 게 많아요. 저보다 나이 훨씬 분들 많으시거든요. 근데 정말 관리 잘하시고 자기 관리가 정말 철저하세요. 그게 몸매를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생활을 정말 배울 게 많아요. 그리고 항상 에너지 있고 절대 그냥 무기력하게 있는 거 되게 싫어하세요. 활동하시고 뭐 연기만 하지 않으세요. 다 각자의 자기가 하는 영역들이 다 따로 있어요. 물론 저도 마찬가지고요. 연기는 당연히 연습하고 준비하고 작품 들어오면 하는 거고요. 그거 말고 나머지 시간들을 그냥 절대 버리지 않아요. 되게 좋은 영향력 주변에, 예, 그러신 것 같아요. 뭐 김규장 쌤이야 뭐 이루 말할 것도 없고요. 워낙 구독자를 많이 갖고 계신 유튜버시기 때문에 그 언니가 하나 행동 하나 뭐 하나 뭐 생각 하나 뭐 어떤 방식 뭐 이런 거 하나 찍어서 올리면 그거 보는 그 시청자가 되게 많잖아요. 구독자들이. 그렇기 때문에 영향력이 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되게 자기 관리 철저히 하시고 그러세요. 예. 그리고 그 모델 언니도 마찬가지고요. 지금 이제 나이가 벌써 <clears throat> 연세가 많이 되셨는데, 예. 제가 언니라 그러면 안 되는 연세예요. 근데 <laughs> 또 여자들끼리는 그런 룰이 있잖아요. 예. 그냥 언니, 예, 언니예요, 언니. <laughs> 언니세요. 근데 그냥 불러드리는 게 아니라 정말 세대 차이를 못 느낄 정도로 생각이 되게 젊고 건강하세요. 제가 많이 배워요. 의시도 많이 하고. 아무래도 살아온 경험이나 경력이 많으시기 때문에 제가 어떤 문제에 부딪혔을 때 상담을 드리면 되게 포괄적으로 저를 감싸 안으시면서 핵심을 딱 집어서 길을 알려주세요. 길을 알려주신다는 건 좀 그렇고, 제가 다방면으로 생각할 수 있게 힌트를 주세요. 그러면서 제 마음도 되게 많이 헤아려 주세요. 그래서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번에 서운흥행을 같이 했던 효주 배우님, 효주 언니도 진짜 제가 연기 생활을 하면서 정말 많이 배우는 게 어쩌면 저렇게 끊임없이 노력을 하실까. 예, 맨날 공부하세요. 맨날, <laughs> 맨날. 정말로 맨날. 예.
뵈면 절대 집에 늘어져 계신 분이 없어요. 재밌어요. 같이 다니면. 치킨무 먹는데 굳이 없을 때는 안 먹어요. 굳이 사서 먹지는 않아요. 같이 오면 먹고. 예. 이제 다리 4개를 먹었더니 조금 배가 불러와요. <laughs> 이제 하나 남았는데 난 4개만 사고 싶은데 그렇게 안 팔잖아요. 이게 하나의 포장의 양이 정해져 있잖아요. 근데 이건 다른 친구들은 버리라 그래요. 먹지 말라고. 저는 또 음식 못 버리거든요. <laughs> 그래서 조금 남지 절대 남아서 버리는 거 없어요. 남겼다 나중에 맛없어서 못 먹어요. 그러니까 지금 맛있을 때 먹어야 돼요. 지금 먹고 내일 아침 11시까지, 11시 후에 제가 밥을 먹는 시간이니까 그때까지 안 먹으면 되죠. 그쵸? <laughs> 아주 먹으려고 가지가지 핑계를 대. 치킨이 좀 짜잖아요. 이거는 어떻게 싱겁게 만들 수가 없잖아요. 이미 만들어져서 튀겼으니까. 근데 저희 엄마가 예전에 이제 병원에 입원해 계셨을 때 엄마가 신장이 안 좋으셨거든요. 그래서 일반식을 하시면 병원에서 중화를 시킨다고 사탕이랑 우유를 먹이더라고요. 그 식후에 꼭 사탕이 나왔었어요. 그래서 알았어요. 짜게 먹으면 우유를 마셔야 되는구나. 근데 그래서 우유를 마시는 건 아니에요. 우유를 좋아해요, 원래. 근데 미국에 가서 그 비행기 안에서 밥을 먹는데 제가 <laughs> 우유를 달라고 음료 뭐 드릴까요? 물어보잖아요. 그럼 보통 맥주도 있고 주스도 있고 물도 있는데 제가 우유 있을까요? 그랬더니 옆에 친구가 되게 놀라는 거예요.
근데 우유는 카트에 없어요. 안 찾잖아요, 어른들이. 애기들이 찾잖아요. 그러니까 우유는 나중에 가져다 주더라고요. 한 잔. 그래서 모자랐어요. 종이컵으로 한 잔 주니까 모자르지. 더 달라 그래도 되긴 하는데, 저는 왜 비행기에서 승무원한테 뭘 자꾸 더 달라 그러기가 왜 이렇게 미안한지 모르겠어요. 그럴 필요 없는데. 이제 마지막 치킨? 치킨 먹방을 찍는 건 아니에요. 그게 목적은 아니에요. 정말. 혼자 그냥 말없이 먹으면 너무 급하게 빨리 먹어서 누구랑 얘기하는 느낌? 그래서 먹으면서 영상을 찍는 거예요. 앞에 누가 앉아있는 것 같잖아. <laughs> 제 영상 보면서 같이 드세요. <laughs> 켜놓고. <laughs> 저는 다 먹었습니다. 다리 5개. 다리로만 따지면 닭 2마리 반. <laughs> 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맛있게 먹었습니다. 남은 저녁 시간 잘 보내세요.